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보감의 김현임입니다. 가끔 주위를 둘러보면은 음, 목을 앞으로 쭉 빼서 늘어뜨리면서 걷거나 또는 고개를 떨구고 어깨를 움츠린 채 서 있는 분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볼 때마다 거북이와 좀 닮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요, 이 만성 두통이나 어깨 결림을 유발하는 일자목의 증상이라고 하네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증상은 거북이와 닮았기 때문에 또한 거북목 증후군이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김정주 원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인사 나눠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거북이처럼 목을 쭉 내밀고 계시는 분들 좀 종종 볼 수가 있는데 일자목 질환이라고 한다고요. 어떠한 내용인지부터 좀 저희가 정의 내려보죠.
예, 우리 몸의 정상적인 경추는 이렇게 C자형 만곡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C자형의 정상적인 만곡이 소실되고 일자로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서는 것을 말 그대로 일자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경추 주변에 있는 목의 근육들이 자연스러운 자세로 있는 것이 아니라 뻣뻣하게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것인데요.
네.
이 증상이 점점 심해져서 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목이 점점 앞으로 더 빠져나온다든지 하면 어, 마치 거북이처럼 목이 이렇게 빠져나와 있다고 해서 증상을 거북목 증후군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우선 뭐 일자목이나 거북목 증후군 이렇게 병명만 들어보면 좀 가벼운 질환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 경추와 관계됐다고 하니까 좀 더 세심하게 살펴야겠네요. 자, 그렇다면 우선 일자목의 증상부터 저희가 좀 알아보죠.
어, 저희 경추가 이렇게 C자형으로 돼 있고 또 흉추는 그와 반대로 이렇게 거, 역커브형을 그리고 있고요. 또 어, 요추는 이렇게 또 S자형으로 그리고 있는데요.
네.
이와 같이 이렇게 S자 모양으로 갇혀 있는 자세가 됐을 때 우리 몸에서 받는 힘을 가장 잘 분산시킬 수 있는 상태로 돼 있는 겁니다.
아, 뼈 모양이 굴곡이 되는군요.
예, 이렇게 S자형으로 생겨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경추가 일자형으로 서다 보면 아무래도 몸에서 머리가 받는 힘을 분산시키지 못하고 다 그거를 경추가 받기 때문에 몸에 부담이 되는 거죠.
예. 네.
어, 저, 어, 저희가 이렇게 고개를 조금만 숙인다든지 했을 때 수평으로 있을 때보다도 받는 힘의 무게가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만성적으로 목이나 어깨 쪽으로 통증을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런 목관절, 어, 경추 같은 경우에는 턱관절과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지 못하게 턱관절에 통증이 생긴다고 하다든지 아니면 심하면 안구통, 눈 주변의 통증과 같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만성적으로 후두통을 호소하는 분들도 다 이런 경추 질환에서 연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일반적으로 그냥 목과 관계된 질환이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어깨까지 그리고 또 얼굴에까지 통증이 미칠 수 있다고 하니까 더욱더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일자목 과연 어떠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질환인지 궁금해지네요.
일자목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잘못된 자세와 생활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지하철을 타다 보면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뭐 디엠비를 시청하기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다든지, 예, 휴대폰 문자를 보내신다든지, 아니면 신문이나 책을 보신다든지, 이렇게 그 고개를 숙이고 한 자세 동안 오래로 있는 자세, 그리고 흔히 이제 직장인들 보시면 컴퓨터를 하기 위해서 목을 이렇게 빼고 이런 모니터링 하고 있는 자세, 이런 자세들이 다 일자목을 만드는 원인이 되고요.
네. 너무 많으시죠, 요즘에. 네. 맞습니다. 네.
또 전화를 하실 때 휴대전화를 목과 어깨 사이에 이렇게 끼시고 전화 통화를 오래 하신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일자목의 원인이 됩니다.
네.
그리고 외상적으로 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저희가 whiplash injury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교통사고가 나시면은 목이 뒤로 한번 꺾였다가 앞으로 돌아오는데요. 이 경우 심하게 목 근육이 긴장이 되면서 일자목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게 됩니다.
음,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하이힐을 신거나 하시면은 골반뿐만 아니라 요추, 그리고 흉추, 경추까지도 다 영향을 줘서 일자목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하이힐을 신은 상태에서 특히 빅 백, 무거운 가방을 들고 다니신다든지 하시면 저희 몸에 척추에 무리가 많이 주기 때문에 어, 골반이라든지 경추까지도 다 영향을 줘서 일자목 같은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원장님의 설명 듣는 가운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저 항목, 항목은 좀 포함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하이힐을 신었고 <laughs> 오면서 큰 무거운 가방을 들고 왔는데 아, 걱정스럽네요. 네, 지금 소개해 주신 다양한 원인들처럼 또 이 증상에 따른 합병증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 저희 경추가 정상적인 만곡을 잃게 되면은 척추라고 하는 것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흉추와 요추까지도 영향을 주어서 전반적인 척추의 변형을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청소년기, 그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척추 측만증과 함께도 이런 일자목이 병발되어서 나타날 수가 있고요.
네.
또 성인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자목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면은 머리에서 받는 무게를 잘 분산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척추 사이에 있는 디스크에도 압박을 미쳐서 목 디스크 질환 같은 증상도 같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목 디스크가 생기게 되면은 목이나 어깨 통증뿐만 아니라 팔 저림, 뭐 심하면 손가락까지 저림 이런 것들도 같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넘길 질환은 아니시고 꾸준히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셔서는 안 되겠네요. 합병증이 굉장히 많이 발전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보통 이 뒷목이 아프다, 뻐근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목 디스크를 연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박사님 설명처럼 이러한 증상이 일자목의 증상이 될 수도 있다는 내용인데, 그렇다면 궁금해지는 것이 일자목과 목 디스크, 과연 어떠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게 궁금하거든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예, 이제 일자목이라고 하는 거는 경추의 배열이 정상적인 C자형에서 벗어나서 일자로 서 있는 것을 말을 하는 거고요.
네.
목 디스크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이 야, 어, 양방적인 용어로 에이치엔피 또는 에이치아이브이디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디스크 사이에 있는 추간판의 수핵이, 이 디스크의 수핵이 탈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엄연히 다른 질환이긴 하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목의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면 그 목이 받는 압박에 의해서 디스크에 있는 수핵이 뒤로 이렇게 빠져나오거나 해서 목 디스크 증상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게 됩니다.
네.
그런데 또 하나 유의해야 될 것이 급성 목 디스크인 경우에는 심하게 아무래도 목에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몸 자체가 그 상태를 보호하기 위해서 목 주변의 근육이 긴장이 됩니다.
네. 아,
그런 경우에 이 차적으로 목 디스크에서 일자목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이런 경우에는 일자목을 먼저 치료하는 것보다는 목 디스크의 증상을 맞춰서 그 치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감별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목 디스크가 생기면, 어, 팔 저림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심해서 특히 야간에 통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수면 불량이라든지 이런 이 차적인 문제까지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비슷한 증상이 있을 때는 엑스레이나 씨티를 통해서 어, 목, 일자목인지 아니면 씨티, 그 목 디스크인지 아니면 두 개가 같이 있는 건지 음.
네. 네.
어떤 원인이 먼저 생겨서 병발한 것인지에 대해서 감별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네요. 목 디스크와 일자목은 뭐 약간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우리 원장님의 말씀처럼 경과에 따라서 두 가지 질환이 발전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자목이요. 제가 거울을 보고 유심히 아무리 지켜봐도 본인이 좀 알아채기는 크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려움이 분명히 있을 텐데 자신이 일자목인지 아닌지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을 알고 있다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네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일자목이 될 수 있는 원인을 저희가 생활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만성적으로 목과 어깨 통증이 있다든지 하시면 일단 일자목을 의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서 너는 왜 자꾸 목이 이렇게 앞으로 빠져 있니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어깨가 이렇게 구부정 상태가 돼 있다든지 하시면 또 의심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예.
이렇게 목 뒤 경추뼈 있는 데 보시면 대추혈이라고 이렇게 목이 가장 튀어나온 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또 유난히 도드라져 보인다고 하면은 한 번쯤 검사를 하셔서 일자목이 아닌지 검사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아, 네네.
일자목 같은 경우에는 가장 쉽게 엑스레이를 통해서 진단을 받으실 수가 있으므로 본인이 느끼기에 좀 불편한다든지 아니면 의심이 된다든지 하시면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습니다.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 병원을 찾아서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죠. 방법이 어렵지 않으니까 이 목의 통증이 조금이라도 느껴지시는 분은 병원을 찾아서 엑스레이를 통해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일자목 반드시 치료를 저희가 받아야겠죠. 그렇다면 어떠한 치료법이 있는지 좀 알아볼까요?
예, 일자목이라고 하는 거는 목뼈 자체가 일자로 서 있고 또 그 주변에 근육들이 많이 긴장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그다음에 그 목뼈를 바로 잡는 것이 가장 이제 치료의 목적이 된다고 하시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 긴장돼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음, 치료로는 흔히 받을 수 있는 물리적 치료요법이나 아니면 마사지 같은 것들이 많이 좋고요.
네.
또 한방적 치료는 침 치료가 가장 대표적이고 뭐 부항요법 같은 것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흔히 요즘 이제 뭐 카이로프락틱이나 추나요법이라고 해서 뼈 자체를 이제 맞춰, 맞춰서 일자목이 C자형 커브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번 받았다고 해서 일자목이 다시 C자 커브로 가지가 않고요.
예.
어, C자형의 정상적인 목표로 이렇게 갔다 하더라도 주변의 근육이 다시 긴장되면 또 일자목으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꾸준한 치료나 관리를 통해서 다시 일자목이 C자형 커브로 갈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을 바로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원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치료법을 통해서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겠고요. 이러한 방법이 가장 좋기는 하겠지만 또 저희가 일상생활 가운데 자세를 바로잡거나 또 운동을 통해서 일자목을 예방하거나 또한 그 증상을 좀 완화해 볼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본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목을 이렇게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앞으로 굽혔다가 제자리 돌아오시고 뒤로 젖혔다가 제자리 돌아오시고 <laughs> 예, 어, 좌우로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참 쉽네요. 네. 예.
또 뭐 그 높은 베개를 베시면 특히 또 일자형 같은 이런 그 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낮은 베개를 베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이제 흔히 요즘 많이 나오는 경추 베개 같은 것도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굳이 만약에 집에 경추 베개가 없으시다면 수건을 이렇게 돌돌 말아서 목 뒤에 받쳐주시면 되시고요.
저도 없어요. 네.
그리고 척추는 바로 누워 있는 것보다 옆으로 누워 계시는 게 더 S자형을 잘 그리기 때문에요. 바로 누워 주무시거나 아니면 옆으로 누워 주무실 때는 무릎 사이에 이렇게 베개 같은 거를 하나 끼우시고 주무시면 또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반드시 또 운동을 또 이제 등척성 운동이라고 해서 운동을 좀 같이 겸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 경우에는 한 손으로는 머리를 반대 방향으로 미는데요. 이 머리가 다시 이 손 미는 쪽으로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예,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손은 왼쪽으로 미시면서 머리는 오른쪽으로 힘을 주셔서 그 자세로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있으시고 또 풀어주시고 또 반, 해주시고 또 반대 방향도 그렇게 같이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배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반대로 힘을 주고, 예. 음, 네. 어, 원장님 정말 간편해요. 예.
예, 또 하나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제, 그 흔히 의자 같은 게 이렇게 푹신한 의자를 많이 앉으시는데요.
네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등 뒤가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앉으셔서 허리를 쭉 펴신 상태에서 목을 이렇게 앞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으세요.
아, 네네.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내 목을 일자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몸을 풀어주시고 또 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몸을 풀어주시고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목 근육을 긴장을 풀어주고 우리 목뼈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아.
네, 뻣뻣한 목의 괴로움, 오늘 일자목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원장님, 일자목을 좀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제 일자목 자체를 좋아지기는 못하지만요. 이제 일자목이 되면 근육의 긴장이 되면서 목 주변이나 어깨가 뻣뻣해지기 쉬운데요.
네.
이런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키는데 가장 좋은, 어, 식품으로는 칡이 있습니다. 예, 한방에서는 이 칡을 갈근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렇군요. 네.
항배강 수수라고 해서 목뒤가 묵직하고 아픈 것을 치료하는 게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갈근은 약간 창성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마르시거나 몸이 차신 분보다는 이렇게 근육형으로 어깨가 좀 많이 이렇게 예, 발달되어 있으시거나 마사지 같은 걸 하시면은 이렇게 아프다고 하시지 않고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발달되어 있으시고, 예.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체질별로 또 칙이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은 칙 이외에 다른 또 어떠한 식품들이 일자목을 완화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까요?
예, 아무래도 이제 일자목이 생기게 되면 통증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또 신경이 또 과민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 과민한 것을 조금 안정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식품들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요.
네.
어, 먼저 호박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이나 비타민 비가 풍부하고 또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좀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네.
또 미네랄이 풍부한 김이나 다시마, 미역 같은 것도 이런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호박이나 해조류 많은 분들이 챙겨 드시면 좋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일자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습관도 저희가 배워볼게요.
네, 아무래도 이 목이 아프고 하는 경우에는 이 목 뒤에 있는 근육을 저희가 스트레스 근육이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통증이라든지 근육의 긴장도가 높아지게 되고, 예, 일자의 목이 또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요.
연관성이 크군요. 예.
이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방에서는 이렇게 스트레스가 자꾸 생기는 게 상열이라고 해서 몸에 있는 기운이 위쪽으로 자주 올라가는 게 생기기 때문에요. 이 기운을 아래로 내려주기 위해서 뭐 단전호흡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
어, 체질별로 제가 조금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면, 소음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팔이 저린다든지 어깨가 아프실 때 흔히 뭐 수정과 같은 계피차나 아니면 좀 스트레스를 좀 어, 억제시키기 위해서 진피라고 해서 귤 껍질 같은 걸 드시면은 예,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소양인 같은 경우에는 좀 열이 많고 머리가 아프거나 하실 때 박하 같은 걸 좀 허브차로 끓여 드시면은 어, 스트레스가 조금 없어지고 두통도 좀 사라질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근 같은 경우는 이제 태음인 같은 체질에게 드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역시나 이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네요. 말씀하신 것처럼 스트레스를 잘 다스리고 또 호흡법을 통해서 일자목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원장님.
네, 요즘 현대인들은 나쁜 자세로 인해서 척추 질환이나 자세 교정 치료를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알아본 일자목의 경우에도 이러한 나쁜 자세로부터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니까요. 컴퓨터를 사용하실 때는 모니터를 눈높이로 올리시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가슴을 똑바로 펴는 등의 바른 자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